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수해로 지금 많은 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게 세계적이더라고요. 저 인도 지역 그쪽에 방글라데시 쪽에도 대홍수가 져서 많은 인명피해가 일어나고 재산피해가 일어나고, 유럽에는 사십오 도, 여러분이 사십오 도 우리나라는 아마 이러면 못 살 것 같아요. 어, 미국의 캘리포니아 지역에 사십오 도, 오십 도 육박하는 어, 방송을 하더라고요. 너무 뜨거운 데는 너무 뜨겁고 또 비가 넘어와서 어, 홍수가 지고 큰 문제들이 발생하고 어, 지구는 정말로 몸살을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속에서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대로 흙으로 빚어진 인생이 영생할 몸으로 이제 바뀌어지는 역사가 우리에게 남아있는데, 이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육체는 얼마나 연약한지요. 정말로 어, 보잘것없는 어, 하루살이와 같고 오히려 그보다 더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런 인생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여삐 보시고 어, 아들로 칭의를 주시고 영생하도록 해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앞장에 보면 이십이 절에 속사람과 그 사람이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 몸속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고 따르려고 하는데 내 속에 다른 것이 들어와 가지고 마음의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죠. 죄의 법 아래서 악한 자의 그 세력 아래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한쪽에서는 영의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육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실제 육과 영이 대립할 때가 많습니다. 육의 생각은 이 육체 생각이죠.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세상 것을 집착하게 되고 세상 것을 따라가게 되고 결국 그 길로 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흙으로 만든 집이기 때문에 비가 오면은 약합니다. 그보다 더 약한 것은 죄가 들어올 때 더 약합니다. 쉽게 무너지는 것이 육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죄에 감염되지 않도록, 죄에 속박을 받지 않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이 땅에 태어날 때 울고 태어나서 세상 나올 때부터 울기 시작해서 살다가 울면서 살고 죽으면서 울면서 가고 울면서 보내드리는 것이 인생입니다. 근데 영의 생각은, 성령의 생각은 거룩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주의 뜻을 따라 살다가 그 생명이 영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내 영과 육이 대립하고 싸우지만은 육체가 영에게 끌려가는 자가 되어야지 이 영이 육체에 끌려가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줄 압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은요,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린다 그랬습니다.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린다. 서로 대적하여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원치 않은 것을 한다 이랬습니다. 영과 육이 한 몸에서 화합지 못하고 분쟁을 하다가, 영과 육이 분쟁을 하다가 갈라지는 것은 죽음입니다. 영은 육에서 벗어나 하늘로 가버리지만은 이 육체는 그냥 흙으로 돌아가면 그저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변하고 맙니다. 근데 한 가지요. 우리 영은요, 육을 압니다. 영은 영의 세계는 육을 잘 아는데 육은 영을 모릅니다. 그래서 육의 고집대로 육의 생각대로 자꾸 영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 육체가 죽었다 해요. 십 절에 보면 그렇죠. 죄 때문에 죽음이 왔죠. 그래서 죽음은요, 이제는 하도 많이 듣고 또 많이 보았고 이제는 죽음에 대해서 면역이 와가지고요, 의례껏 인간은 죽으려니에요. 사람이 낫다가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축복은 부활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죽음이라는 건 여러분요, 얼마나 큰 비극인지 모릅니다. 이 당해보지 않으면요, 이걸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죄에 시키는 대로 끌려가다가 끌려가다가 마지막 종착역에 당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죄의 디엔에이가 우리 몸속에 있기 때문에요. 참 죄의 감염이 쉽게 됩니다. 아주 그 보잘것없는 일에도 죄의 감염이 되고 맙니다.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았다고 하지만은 육은 죽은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이라는 걸 주었죠. 이 기독교의 축복은 부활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영원히 사는 일, 이 앞에 죽은 자들에게는 부활이라고 하는 한 층을 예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수없이 죽은 자들이 마지막 날 부활이 되는데, 순교한 자는 일 차 부활이 되지만은 그냥 지병으로 무슨 사고로 무슨 일로 죽은 자들은 천년안식 시대를 훌쩍 뛰어넘어서 무궁안식 시대에 가서 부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인간이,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이 하나님 모습으로 살다가 영생해야 되는데, 죄에 감염된 이후로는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시달리고 괴로움을 당하고 이 이후에 생을 마감하게 되면은 그에게는 부활이지요. 근데 이것이 이것이 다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기독교 역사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우리 재료가 흙입니다. 이 흙이기 때문에 깨어지기가 쉽고 고장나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움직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몸은 흙이기 때문에 굳어지니까 만지고 움직이고 어, 활동을 하고 이것이 육의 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은, 이 육은 가만두면은 그냥 고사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 육체를 단련을 시키고 힘들게 또 운동을 하고 여러 가지 육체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영은 그런 운동이 필요 없어요. 영은 단순히 말씀만 먹으면 돼요. 말씀으로 영이 살아야 육이 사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영은 육체에게 나 따라와서 말씀대로 살다가 우리 함께 살자. 영은 영생하는 걸 그렇게 소원합니다. 영은 압니다. 어떻게 영생하는 줄 압니다. 육은 그렇잖아요. 육은 땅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소망하고 어? 땅의 것만 쫓아가다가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모시는 전이 되어서 그리스도가 내 속에 계셔서 항상 성전의 삶을 살다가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너희 안에 거하는 걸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은 하나님이 멸해버리겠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불신자와 다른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고 하나님 내 안에 나와 교통하는 그런 지체가 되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사탄이 들어와서요, 나를 세상 길로 끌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보면은 구 절에 너희가 이 육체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령의 전인 줄 모르느냐. 그게 또, 또 그려놨죠. 그래서 특히 거기에 보면 너희는 너희 몸은 너 것이 아니다. 여러분, 내 몸은 내 것이 아니고 주의 것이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주님과 나와 한 통속이 되고 하나가 되고 주님과 나와 연관이 되어서 교통을 하고 영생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요, 십 절에는 부활을 중점으로 말씀해 주셨다면은 십일 절에 죽을 몸이 죽지 않는 역사. 여러분, 이건요, 기독교 역사에게 있는 특별 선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신 세계에서 우리가 처음에 예수를 모르고 있다가 예수를 믿게 되면 아, 지옥불을 면하고 구원받는다. 우리 낙원 가는 걸 그 당시에는 우리가 늘 천국 간다 그랬죠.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천국 가는 줄로 알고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것이 만족했습니다. 그것이 참 좋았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다가 보니까 더 좋은 계단이 또 있어요. 아, 이거구나. 아, 이것이구나. 이대로 되는구나. 이것이, 이것이 기독교 일 차 역사와 이 차 역사입니다. 일 차 역사와 이 차 역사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도 일 차 역사와 이 차 역사입니다. 제가 이제, 아, 이 구원의 종류, 어, 이 축복에 대해서 이제 책이 이제 마무리가 돼서 아마, 어, 강 목사님 보고 이제 내일 인쇄소에 가져가라고 다 해놨는데, 항상 일 차 역사와 이 차 역사가 있는 중에 이 차 역사가 활등하게 좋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일 차 포도주와 이 차 술과, 이 차 포도주라는데 그거는 포도주가 아니에요. 말씀의 술이죠. 월등하게 좋은 술이 이 차에 나옵니다. 그건 마시본 자 아니고는 모릅니다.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포도주 역사에서요. 일 차 마시고 간 사람은 이 차 몰라요. 근데 일 차가 끝나면서 이게 아쉽다고 그럴 때 일 차 맛보고 아쉽다고 더 있어야 되겠다. 이 차가 딱 그대로 나오면 일 차 마신 자가 이 차 마시봅니다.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기독교 역사에서 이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죽으면 안 됩니다. 여기 십일 절 한번 봐보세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이죠. 부활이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영이 너희 안에 와 있다. 너희 안에 와 있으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뚱우리도 안 죽게 하겠다. 이거 여러분요, 아무 때나 있는 게 아니고 마지막 신원의 역사가 일어나야 이 역사가 오게 되는데, 정말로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죽을 몸이 죽음을 피하고 영생하게 된다고 하는 건 이날까지 없던 일이에요. 아담 이후에 이날까지 없던 일이 있었다고 하면은 에녹과 엘리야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 몸이 죽지 않고 정말로 정말로 에녹과 엘리야 같이 사망이 접근하지 못한다면요, 최고의 행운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죽고 또 죽어가고 있는 이 세상에 여러분, 딱 죽음이 끝나면 육체는 허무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큰 구원을 앞에 놓고 가족이 하나 되라. 가족이 하나 되라. 여러분, 저는 이 성경을 깨닫고요, 우리 어머니가 너무 제가 그리워질 때는요, 천년 천국을 지나서 무궁 천국에 갔을 때는요, 어머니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머니에서 받은 육체가, 어머니에서 받은 육체가 영생하게 되는데, 어머니 부활할 때는 어머니 나를 낳아준 그 어머니 육체는 그 흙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요, 마지막에 회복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회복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너희 죽을 몸도 너희 죽을 몸입니다. 안 죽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놀라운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에녹과 같이 엘리야와 같이 된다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날까지 기독교의 역사는 죽은 자의 부활도 감사하고 고맙다고 하는데, 죽을 몸이 죽지 않고 영생한다고 하는 건요, 이게 보통 사건 아니잖아요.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모든 인류가 이걸 바라고 있어요. 모든 인류가 이걸 소망하고 있어요. 그건 안 돼요. 근데 그리스도의 역사만이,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역사가 너희 속에 들어오면, 응? 죽을 몸이 살 것이다. 응? 죄도 사람을 통하여 들어왔습니다. 죄가 사람을 통하여 우리 속에 들어옵니다. 근데 영생하는 것도 사람을 통하여 들어오는데 성자 하나님께서 육의 몸으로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영생하게 됩니다. 저는 어떻게 이 말씀이 그리워지는지, 아버지, 이 말씀이 없었다면 몰라도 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데 이 말씀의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성도들 참 빈약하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들 수해를 안 입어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있으면은 아마 보고가 될 텐데 아직까지 보고가 우리 교인 중에는 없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이 소망 가지고 살게 해주시고, 어렵고 힘들어도 정말로 이 소망 가지고 살게 좀 해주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을 몸이 죽는 것은 당연합니다. 예, 그렇죠. 죽을 몸이 죽는 것은 당연한데 죽을 몸이 안 죽게 된다는 것은 당연하지 않아요. 예. 뭔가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예. 범죄한 인생이 죽음은 당연하고 영혼구원은 당연합니다. 왜? 예수 때문에 그저 얻은 겁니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 십자가 피공로로 살아가고 있는데 십일 절이 어떻게 감사한지요. 너희 죽을 몸입니다. 너희, 내가 죽을 몸. 바꿔 말하면 내가 죽을 몸이죠. 너희 죽을 몸이. 너희 죽을 몸이. 자, 이 본문대로 보면은 흙으로 빚어진 육체가 아주 탄탄하고 강철같이 만들어진 육체 아닙니다. 다듬어가는 육체. 여러분 보니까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나이 먹어서 비실비실합니다. 제가 천장에 모기가 있는데 그걸 그냥 못 잡겠어요. 그래서 의자를 갖다 놓고 잡으니까 우리 집 사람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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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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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더래요. 전에는 절대 안 그랬어요. 근데 요사이 뭐, 아, 내가 그래서 잡, 잡았어요. 한 방에 날렸죠. 응? 잡고 나서 자, 내가 이렇게 비실비실하나. 저 사람이 나를 얼마나 비실비실하게 보길래 오오오오오 그러면서요. 응? 자, 늙어서 비실비실하고 아파서 비실비실하고 제대로 영양 보충 못해서 비실비실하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전부 다 어디가 무언가 때문에도 비실이들이 와 있단 말이에요. 남자 비실이도 와 있고 여자 비실이도 와 있고. 응?
이것을 주님께서 깔끔하게 바꾸겠다는 거예요. 이 소망이, 이 소망이 얼마나 좋습니까? 늙어서 비실비실이, 아파서 비실비실이. 우리 오권사님 보니까요, 이 전에 개척할 때는 보니까 펄펄 날아다녔어요. 근데 보니까 짝대기를 하나 짚더니 이제는 짝대기 네 발로 걷고 다녀 지금요. 얼마나 비실비실인지. 그러나 한순간에 하나님이, 한순간에 하나님이 너희 비실비실하는 몸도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 이런 부활이 들어가야 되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삶이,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 모든 삶도 모든 게 아니에요. 말씀 붙들고 사는 삶이에요. 기독교에서 이런 소망을 우리에게 주었으니, 이야 참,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어, 죄 때문에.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돼, 일 차는 부활해서 살게 되고 이 차는 변화돼서 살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소망 아닙니까? 네? 소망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요, 빚을 졌다 그랬습니다. 빚을 졌다. 왜? 영생하는데 우리가 빚을 지고 있어요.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영생하게 됐어요. 네? 이모로 저모로, 여러분요, 이모로 저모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살려줬습니다. 응? 가정을 이루고 생활하고 지금 뭐, 어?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왜 빚졌습니까? 성령을 통하여 살아온 것도 빚이면은요, 영생하게 된 축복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빚을 진 겁니다. 여러분, 은행 대출빚 아니에요, 이건요. 은행 대출빚 아니에요. 은행 대출은 반드시 갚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들이 되고 빚을 지고 살지만은 그 빚은 아버지가 받으려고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영생 주는데 이거 얼마나 큰 빚입니까? 예? 아니, 얼마나 큰 빚을 주었습니까? 영생 주는 빚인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 너희 육신대로 살면 죽는다.
생활하는 목적이, 우리가 먹는 것도 사는 것도 생활 모든 목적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 때문에 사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아들이라고 아들의 영을 받아서 자녀가 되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신의 자식은 신이 되는 게 원칙입니다. 이런 축복을 우리는 빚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의 빚을, 여러분, 이 영생을 우리에게 주는데 이 빚이 얼마나 큽니까 이거요. 고맙고 감사하고 은혜롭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 은금부화가 아주 최고의 직장에서 최고의 수입에서 사업에서 그것이 복이 아니라 우리는 영생을 얻는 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빚을 지고 사는 것입니다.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생할 몸, 죽을 몸, 오늘 예배 끝나고 인사할 때요, 인사하는 분들이 다 영생할 줄 믿고 인사하세요. 이런 축복이 없습니다. 기독교의 일 차는 다 죽어야, 다 죽어야 돼요. 여기 다 걸려 있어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차에는, 이 차에는 너희 죽을 몸이, 죽을 내가 죽지 않고 영생하리라. 이게 여러분요, 그냥요 호락호락 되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 보혈의 공로는 그저 주었지만은요, 이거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영혼구원은 그저 듬뿍 채워준 거예요. 조건도 없어요, 이거는요. 그런데 죽을 몸도 사는 데는, 예? 육의 행실을 죽이라 그래요. 육의 행실. 여러분요, 성질이 얼마나 고약한지요. 전 제 성질 제가 알아요. 저는 어떤 때는 저희 집 사람 마음을 좀 제 성질 좀 닮아야 되겠다 싶은데요. 저는 어떻게 성질이 고약한지요. 뭐 하나 걸리면 잠을 못 잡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라 그러면서도 저는 그러지 못합니다. 뭐가 꼬부러지면 아, 이게요. 주여, 육신대로 살지 말게 해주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의 빚을 지고 사는데 영생이란 빚을 지고 삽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은행 대출 아니에요. 은행 대출 아니에요. 이 빚이요. 그리스도의 빚진 자로 돼. 여기 보니까 에? 십이 절 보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형제들아 우리가 뭐, 뭐가 빚졌단 말입니까? 영생의 빚을 진 거예요. 이건 상당히 큰 겁니다. 이는 대단히 큰 겁니다. 이 빚을 졌기 때문에 육신 시키는 대로 하지 마세요. 육신 시키는 대로요. 제가 이 육신 시키는 대로 하면은 안 된다고. 근데 사탄은 자꾸 자기 시킨 대로 하라는 거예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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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봐. 이게 꼴 보기 싫은 거 봐. 저런 저 사람 꼴 보기 싫으면 내가 시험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얘기해 보니까 몸의 행실을 죽이라. 몸의 행실은 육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저는 빚졌다 그럴 때요, 하위에 그냥 생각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영생의 빚을 진 거예요. 그걸 가져와서 빚을 졌는데 네가 이 빚 이걸 주님께서 빼앗아가 버리면 그만 내일 아침이라도 오늘 이 시간이라도 그만 흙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본문대로 흙으로 빚어진 육체가 영생하는 축복, 이게 죽을 몸도 죽을, 이게 아예 재료가 죽을 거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 아니에요. 내가 이거 구절 내 구절 아니에요. 그런데 살게 하겠다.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옛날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만 마치겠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말똥에 개똥밭에 뒹구르도 이성이 좋다 그랬습니다. 예? 그 왜 그렇습니까? 죽으면 지옥 가니까요. 예수도 모르는 사람이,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죽으면 지옥 가니까 말똥에 뒹구르도, 말똥에 소똥에 개똥밭에 뒹구는 사람이 뭐 이 땅에 얼마나 거지같이 살아도 소똥, 말똥, 개똥밭에 뒹굴지 않습니다. 왜 이성이 낫다고 그럽니까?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은 지옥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성이 낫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성에서 준비하는 건 죽을 몸을 영생시키는 일에 영과 육이, 그래서 영과 육이 자꾸 싸우다, 여러분 내 영과 육이, 영은 안 돼, 육은 에이, 싸우다가 갈라지면 죽음이에요. 내 영과 육이 싸우다가 갈라지면 죽음이에요. 여러분 이거 원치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죽을 몸이 살아서 우리 손잡고 손에 손잡고 손에 손잡고 그 나라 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